안녕하십니까. 자유로운 발자국 자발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살고 있는 춘천에서 펼쳐지는 드론 라이트쇼로서 올해 여러 번 실시가 되었습니다. 이번엔 집과 가까운 공지천교에서 실시가 되어서 찍어보았습니다. 다리 위에 사람들이 많이 나와 있네요. 이번에 동원되는 드론은 500대이고 의암공원 쪽에서 지금 입장하고 있습니다.
절대 멈추지 않아.
첫 번째 모양을 만든 것이 오늘 주제인 춘천국제레저대회라는 단어입니다.
바라보는 승리, 저건 높이 있는 목표를 향해
새로운 모양을 만들기 위하여 빛이 사라지고 곧 나타난 것이 패러글라이딩 모습이네요.
더욱 가까워질 목표를 향해. 준비된 시간들 이제 눈앞에 넓게 펼쳐져 조금은 가볍게 그리고 뜨겁게 이제 시작해. 밝게 열린 길 절대 멈추지 않아. 이것은 우리들의 시작, 오직 바라보는 승리, 저건 높이 있는 목표를 향해. 이것은 우리들의 노래, 빛을 바라보는 우리, 더욱 가까워질 목표를 향해. 한치 앞 모르는 어쩌면 두려운 이 길을 따라가 기적은 이곳에 우리 곁에 있어. 두려워하지 마. 밝게 열린 길 절대 멈추
벌써 공연 시간이 10분이 지나서 이제 마지막 모형입니다.
시작, 오직 바라보는 승리, 저건 높이 있는 목표를 향해. 이것은 우리들의 노래, 빛을 바라보는 우리, 더욱 가까워질 목표.
드론 500대가 이제 퇴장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도 여러 곳을 다니고 있는 자유로운 발자국 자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